안녕하세요, 라이언티비입니다. 삼성전자가 삼 분기 칠십일 개국에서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 전체에서도 이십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의 한 애널리스트는 미국의 화웨이 제재 영향에 따라 삼성전자가 반사 수혜를 일부 받았다라며 갤럭시 노트 텐과 갤럭시 A 시리즈의 판매 강세로 당분간 삼성전자의 선전이 지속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차세대 모바일 디스플레이 부분에서도 국내 업체들의 동문회가 펼쳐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십칠 일 글로벌 시장 조사 업체 아이에이치에스 마킷에 따르면 삼성 디스플레이는 세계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출하량 기준 점유율 이십구 퍼센트로 일 위 자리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 이 분기 삼성을 제치고 글로벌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깜짝 일 위에 올랐던 중국의 비오이는 삼 분기 다시 삼성의 선두 자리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경쟁업체인 애플의 아이폰 십 모델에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공급하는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애플 납품에 관심을 가졌던 중국 비오이는 이천이십 년 모델 공급이 어려운 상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오이는 아이폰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해 육 점 일 인치 오엘이디를 공급할 가능성이 제기됐었지만 개발 수율 등에서 진척이 더뎌 배제될 가능성이 짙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오 점 사, 육 점 일, 육 점 칠 인치 등 삼 종의 오엘이디가 내년 가을에 출시될 아이폰 십 모델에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내년 아이폰용 오엘이디 삼 종 가운데 삼성 디스플레이가 오 점 사 인치와 육 점 칠 인치를 단독 납품하는 것으로 확인됐으며 모두 터치 일체형 flexible 오엘이디를 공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터치 일체형이란 쉽게 말해서 터치 기능이 내장된 오엘이디입니다. 터치 센서를 패널 내부 박막봉지 위에서 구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존 터치는 패널에 터치 필름을 부착하는 방식이었지만 터치 일체형은 별도의 필름을 사용하지 않아 디스플레이를 얇게 만들 수 있고 원가를 개선할 수 있어 유리하다고 합니다. 애플이 기존 터치 필름 부착 방식을 고수해온 반면 삼성은 일명 와이옥타라고 불리는 터치 일체형 오엘이디를 고집해왔었습니다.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가 삼성전자 스마트폰을 공급하며 상용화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이후 터치 일체형 오엘이디 장점을 확인한 애플 역시 현재 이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삼성 디스플레이 한 곳뿐이어서 오 점 사 인치와 육 점 칠 인치 오엘이디를 삼성에 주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첫 아이폰 때부터 필름 터치 방식을 고수해온 애플이었지만 삼성 디스플레이가 와이옥타 기술을 적극 판촉해 변화를 이끌어냈다라면서 파격 조건으로 수주를 한 것으로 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초미의 관심을 끌며 중국의 비오이가 납품하려 했던 육 점 일 인치 오엘이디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가 나눠 양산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동안 삼성 디스플레이가 애플 아이폰에 독점 공급해온 오엘이디는 내년에도 독주를 이어가게 되었고 올해 출시된 아이폰 일레븐 프로맥스 모델부터 애플의 오엘이디를 납품한 엘지 디스플레이도 중소형 오엘이디 분야에서 애플이라는 대형 거래처를 확보했다는데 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생산 차질로 당초 예상보다 시점은 늦었지만 단가 수율 등 생산성을 끌어올린다면 이천이십 년 수주 물량을 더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라이언티비였습니다.